좀 심각해서 이거 치과를 가봤는데, 예, 상위 몇 프로 중에 제가 거기 있는 건 속한 거네요.
신기하다.
하위 몇 프로 아니에요?
<laughs> 하위 몇 프로.
<laughs>
과거 역사적 기록을 통해 알아본 그때 그 시절 질병을 현대의학으로 재조명해보는 시간. 안녕하세요. 저는 과몰입 생로병사의 진행을 맡은 가수 신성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역사적 사실을 재밌는 이야기로 들려주실 역사 전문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역사적 이야기를 쉽고 재미있게 풀어드릴 역사 강사 최한나입니다.
오늘의 주제가 치아예요, 치아.
치아.
네, 치아인데 이 치아에 대한 내용을 전문적으로 이야기해 주실 서울 굿모닝 치과 김경진 원장님 모셨습니다.
치아 중요하죠.
우! <laughs> 선생님 이름 듣고 제가 정말 친한 형, 제가 정말 친한 형.
오.
개그맨 우리 김경진 형인 줄 알고 내 사랑 너의 사랑 김경진 이게 좀, 네.
아. 아.
내 사랑 너의 사랑 김경진 이게 좀, 네, 죄송합니다.
아. 네.
네,
네.
네.
아닙니다. 많이 들어가지고.
네. 아, 진짜로요?
네.
네.
내 사랑 너의 사랑 김경진.
저는 약간 베이비복스의 간미연 씨 느낌이 좀 나는데?
아. 네. 잠깐만. 있다.
그죠, 있죠, 있죠.
자꾸 자꾸 떠오르는 그대. <laughs> 네.
아, 네. 분위기가 좋아요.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치아가 우리 신체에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 부위이기도 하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그 치아는 사실은 이제 씹는 작용이 가장 우선적인 작용인데요.
맞아요.
이제 씹는 작용을 통해서 음식물을 잘게 부수거나 해서 소화하기 쉽게 만들어주고, 또 두 번째 역할이 이제 발음.
네. 발음.
다들 네, 말씀하시는 것처럼 발음을 정확하게 하는 역할도 있고요.
맞아요. 네.
그리고 치아 존재 자체가 이제 얼굴 구조 유지를 위해서도 많이 중요한데, 백설공주 같은 동화책 보시면 마귀 할머니 얼굴이 이제 이렇게 턱이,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이렇게 이게 길쭉 나왔잖아요.
아마도 마귀 할머니는 이빨이 없어서 상실된 상태로 오래 계셔가지고 그런 인상이 나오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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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 그렇구나. 역사적인 관점에도 여러 가지 상징적 의미가 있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선생님?
맞아요.
네네.
네. 조선시대에서 노인의 치아가 튼튼하면 오복 중 하나라고 했어요.
맞아요.
수복강령이라 하여 복의 상징으로 여겼습니다. 근데 이 치아가요, 좀 요즘에 여기다가 약간 큐빅 빠는 거 보셨나요? 이 약간 그 이를 꾸미는 게 또 유행이에요.
네네.
과거에도 금니를 받거나 치아를 검게 물들이는 등 사회적 지위를 나타내는 장식으로 외국에서 그렇게 사용하기도 했었습니다.
네. 우와, 계급별로 어떤 차이가 이렇게 있었던 거예요?
양반과 평민은 생활 방식부터 식습관이 다르잖아요.
네.
위생관리 수준도 다르고. 자, 그래서 양반의 경우에는 달달한 거 많이 먹잖아요. 약과 먹고 막 조청에다가 그러다 보니까 치아가 쉽게 썩었고요.
맞아요. 네.
그 반면에 자연식 위주로 먹던 평민은 거친 곡물과 딱딱한 음식으로 치아가 빨리 닳거나 부서지는 등의 마모가 심했을 것으로 추측하고 있어요.
아, 그랬을 수도 있네요.
맞아요.
제가 신기한 게 한 가지 알아낸 점이 뭐냐면 삼배 짤 때 그거를 입에 물고 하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그러다 보면 이에 골이 생겨요.
네네.
그래서 이 사이에 그 골이 생겨서 이골이 난다라는 뜻이 있어요.
구멍이? 약간 직업병 같은 그런 말이네요.
아, 약간, 예, 그래서 좀 약간 슬픈 이야기가 있어요.
네네.
직업마다 그 치아의 상태가 좀 이렇게 다를 수가 있는지.
그러니까 요즘에는 이제 뭐 몇 친다 뭐 이러면서 헬스 같은 거 많이 하시잖아요.
아, 네, 맞아요.
뭐 역도 선수들도 보면은, 네, 네.
네네. 그런 분들은 보통 치아가 많이 닳아져 있고요. 뭐 크랙 같은 것도 많이 가 있고, 요리하시는 분들은 보통 간을 보시잖아요.
네, 예.
이 준비하는 시간이 아무래도 제한적이시니까 간 보고 안 닦고 이러니까,
네.
그쵸, 그쵸.
아, 맞다, 맞다.
네, 생각보다 요리하시는 분들이 이제 치아를 상실하시거나
네네네. 네.
그럴 수 있겠다.
이런 경우들도 많고.
그럼 당시 그 의학 기술이 발전된 상태는 아니었잖아요.
그쵸.
그럼 치아로 인해서 고통받는 왕들도 진짜 많았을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역시 신성 씨 같이 방송하다 보니까 척하면 척이네요.
네네네. 아, 쿵하면 짝하고, 네.
아, 네.
아, 네네.
<laughs> 조선왕조 실록을 보면은요.
<laughs> 네.
성종, 연산군, 중종, 광해군, 현종, 숙종, 경종, 영조, 사도세자 등 그러니까 한마디 이제 거의 웬만한 여러 왕들이 치통으로 고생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gasps> 네. 어머나.
영조의 성격이 아주 괴팍했다고 하잖아요. 약간 안 좋은 얘기 들으면 귀 씻고 맨날 약간 자식들을 좀 갈구고.
네네네. 네. 맞아요. 막 불 피워 놓고 막 넘어갔다 왔다 갔다 하고 막, 네.
맞아요. 그게 다 치통으로 인한 스트레스 때문이라는 우스갯소리도 존재할 정도입니다. 근데 진짜 저 궁금한 게 치통이 계속 지속되면 성격이 나빠지기도 하나요?
나빠질 수 있죠. 왜냐하면은 치통이라는 거는 3대 통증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장기간 그 상태로 계속 계시면 성격이 나빠지실 수도 있죠.
맞아요. 사실 저도 치통 때문에 한번 고생을 해봤던 적이 있었는데
네네.
네네.
잠을 못 자요.
맞아요.
네네.
진짜 아프죠.
이게 스물스물 막 올라오다가 어느 순간 막 머리끝까지 막 이렇게 올라오니까 진짜 막 사람이 막 예민해지고 괴팍해지고 막.
예민해질 것 같아요.
특히 밤에 많이 아프시다고
네네. 맞아요. 그거 왜 그런지
맞아요.
<laughs>
왜 그럴까요?
모르겠어요. 왜 밤에 아픈지.
잠을 못 자요. 맞아요.
그게 저도 다 미스테리인데. <laughs>
<laughs> 그 여러 왕 중에서 치아로 가장 고생을 많이 했던 왕이 어떤 왕인가요?
네, 기록에 의하면 바로 제11대 왕 중종입니다.
네. 중종.
중종이 여러 차례 치아 통증과 잇몸병으로 고생했던 기록이 존재하는데요.
네. 와.
중종 29년 임금이 이가 아파서 정사를 보지 못하였다.
어머나.
중종 31년 임금이 이가 아파서 말을 하지 못하였다.
어.
말을 못할 정도로.
아마 치아
네네.
네.
통증으로 인해서 대화가 어려울 정도면은 충치가 너무 심하다거나 아니면 이제 잇몸병이 있거나 금이 갔기 때문에 엄청난 통증을 유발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gasps>
그 당시에는 지금처럼 치과가 있는 것도 아니고 별다른 치료법도 없었을 거잖아요.
타이레놀 먹었을까요?
네네네.
타이레놀 먹었을까요?
네네네.
에이, 설마. 잠깐만요.
<laughs>
그 당시 타이레놀이 어디 있습니까?
진통제. 네.
네네네.
근데 이제 진통제 역할을 하는 정향이나 감초, 황련 같은 한약재를 좀 사용했을 거라고 짐작을 하고 있습니다.
오,
중종실록에서 중종에게 처방된 옥지산이라는 것이 있는데 동의보감에서 치병이 골조풍으로 인하여 피가 나고 뼈가 드러날 때 쓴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옥지산. 네.
제가 이제 한의학자는 아니지만 쭉 얘기를 나열을 해볼게요.
네. 네.
랩처럼 지골피, 백지, 세신, 방풍, 승마, 성궁, 당귀, 괴화, 고본, 감초가 초안되어 있고요.
네, 네. 네네네. 야, 우리 쇼미더 치아. 네, 아주 잘하시네요.
<laughs>
네. 한약재들이 치통 완화에도 도움이 되기도 하나요, 선생님?
정향의 경우에는 주성분으로 이제 유제놀이라는 성분이
네.
오.
있는데요.
네.
이게 되게 강력한 진통 작용이 있고 신경 어느 정도 마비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치통 완화에 조금 도움이 됐을 거라고 보고요.
네.
또 감초의 경우도 주성분이 글리시리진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이제 구내염이라든지 바이러스 감염에 좀 도움이 되고요.
오.
황련의 베르베린이라는 주성분이 있는데 치주질환균, 치주질환을 유발하는 균, 그다음에 치아 우식을 유발하는 그런 균에 강한 억제 효과가 있기 때문에 비록 한약재이긴 하지만 현대 치의학에서도 비슷한 성분들이 다 일반적으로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아주 근거 없는 치료는 아니라고
베르베린. 네. 예, 예.
오, 신기하네요.
생각합니다.
야, 중종의 치아는 왜 그렇게 나빴던 거예요? 뭐 맨날 뭐 단 음식 드셨나?
아버지 때부터 이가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좀 유전적으로.
예, 예, 예.
바로 중종의 아버지인 성종 또한 이가 아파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하였다 거나 이가 흔들려 음식을 먹을 수가 없었다라는 기록이 존재할 만큼 치통으로 고생했던 왕들이 많습니다.
아. 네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왕들의 치통과 관련된 기록을 보면 유전적으로 좀 치아가 약했을 가능성도 좀 다분하지 않나 싶어요.
일단 뭐 치아의 두께라든지 강도라든지 아니면 치아 구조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유전적인 요인에 의해서 결정이
네.
네.
되는데요.
어.
치아는 세 층의 껍질로 이루어져 있는데 가장 바깥층이 뭐 에나멜,
예, 예, 예.
네.
법랑질을 생각하면 그게 얇거나 약하면 산이나 세균 등에 쉽게 손상이 돼서 충치가 생기기 쉽거든요.
네. 어.
그래서 100% 유전 때문에 이런 질환들이 생깁니다라고 말은 할 수는 없지만
오.
네.
또 이게 환경적인 요인과 합쳐졌을 때는 뭐 관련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고 봅니다.
어.
오.
네.
영화 광해에서 보면은 뭐 이렇게 하면은 예 전하 야참을 드리오리까 하면 오냐 그것처럼 뭐 보면은 막 맛있는 거 막 이렇게 막 엿부터 해서 막 이렇게 다 가지고 오잖아요.
네. 아, 야참을 먹고 이를 안 닦고 잤네.
네네네 네네.
그렇겠죠. <laughs>
왜냐면 이제 후궁이랑 이렇게 술 한잔 하다가 그냥 바로 잤네.
<laughs> 네.
잠들어서.
아.
네.
예, 술 마시고 그냥 자는 게 제일 안 좋아요.
네.
맞아요.
네.
제가 대학 때 이를 다 이렇게 잃었거든요. 다 금니하고.
이를 말이.
아, <laughs> 왜 술 마셨을 때 더 많이 썩는 걸까요?
아, 술만 마시면 사실 술은 알코올 성분이라 어느 정도 <laughs> 소독이 되는데 보통은 술만 드시지 않고
네네. 아,
안주.
각종 안주를 드시는데 그 안주들이 굉장히 치아를 썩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네.
맞네요.
요소들이 많잖아요. 뭐 뜨겁기도 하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극적이기도 하고 뭐 단 것도 있고 이래서.
네네네.
네.
생각해보니까 제가 대학교 때 쿨피스의 소주를 좋아했는데 그게 문제네요. 별 안주 안 먹었거든요. <laughs> 과거에 나 왜 그랬니?
쿨피스의 소주.
막 잘 맞아요. 네.
어떤 식으로 치아를 관리하는 게 좋을까요, 선생님?
좀 내가 치아가 약하다 하면은 지속적으로 불소 도포도 좀 해주시고, 그다음에 뭐 스케일링 같은 치주 치료도 좀 동반을 해주시고, 제일 중요한 건 사실 가정에서 올바른 방법으로 정확하게 양치질을
네네네. 네. 양치질.
네.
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런 것들이 동반이 된다면 뭐 유전적인 부분도 충분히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네네네. 네.
네.
생각합니다.
아침, 점심, 저녁을 꾸준히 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 음식을 먹을 때마다 해야 될까요?
사실은 저널에 보면은 하루에 한 번만 올바른 방법으로 닦아도 괜찮다라는 보고가 있습니다.
어? 정말요?
네.
오.
양치 방법은 사실 제일 좋은 게 한 번에 다 닦으시면 치아가 마모도만 높아지고 사실 구석구석 닦기가 어렵기 때문에 마음속으로 진동을 준다고 생각하면서 움직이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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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면서,
진도?
아, 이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네, 이게 아니라 조금씩, 네, 네, 네,
아.
아, 내가 약간 오랄비가 된 느낌으로?
전진하면서, 네.
네네네.
그 다음에 이제 치실이랑 치간칫솔을 꼭, 네.
그 중간중간에 왜 분노의 양치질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잖아요.
아, 분노 양치질. 아, 안
아, 그러고 막,
네.
돼요. <laughs>
와 이러면서 막, 예.
꼼꼼하게 해야 돼요.
네, 꼼꼼하게. 네, 네.
꼼꼼하게. 조선시대에도 양치를 했던 적이 있나요?
있습니다.
있었어요?
네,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연산군의 여인들이 머무는 취홍원에 양치질하는 나무를 만들어 바치게 하라라는 기록이 존재합니다.
네네. 네. 잠깐만요. 양치질하는 나무요?
이 양치의 유래가 양지, 바로 버드나무 가지를 뜻하는 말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잠깐만요. 버드나무가 이렇게 늘어진 거잖아요. 이렇게 늘어져가지고.
그죠? 네.
예, 예.
네, 이 버드나무 가지를 잘라다가 껍데기를 벗긴 후 끝을 돌로 막 찧어서 잘게 으깨면 걔가 착착착착착 약간 칫솔처럼 돼요.
네. 네.
일자 붓과 같은 형태인데 그 양지를 가지고 굵은 소금을 사용해서 치아 사이를 막 청소한 거죠.
네네네.
그리고 왕실에서는 후궁들이 이제 왕에게 잘 보여야 되잖아요.
예, 예.
입냄새도 나면 안 되고 그래서 소금에다가 금가루를 섞거나 향이 진한 꽃잎을 빻아가지고 이렇게 양치를 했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네. 야.
또한 버드나무 달인물을 입안에 물고 있거나 버드나무 가지로 치아를 닦으면 치통이 줄어든다는 동의보감서 기록이 있어요.
네. <gasps> 그렇구나. 신기하다.
치통이 생기게 되면 그것도 줄어드는 게 이게 맞는 건가요, 선생님?
네, 놀랍게도 그 이유가 현재 우리가 이제 많이 알고 계시는 아스피린 있잖아요.
네.
그 아스피린에 들어가는 기본적인 성분이 salicylic acid, 살리실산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네, 네. 예, 예, 예. 네.
이게 버드나무에서 추출한 거기 때문에 뭐 이런 원리로 치통을 완화하지 않았을까, 네, 생각합니다.
그렇구나.
진통 효과가
오.
네, 있었어요.
있었네. 그럼 저희도 너무 이빨이 아프면 이제 버드나무 가지를 씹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예.
급한 대로?
예.
네.
그걸 좀 다려가지고 좀 <laughs> 입에 좀 머물고 있다가.
아, 네.
어쨌든 간에 약재를 씹어가지고 통증을 줄이는 거는 뭐 일시적인 방법이고요.
네.
근본적인 치료법은 아니라는 거를 좀 아셔야 돼요.
그래요? 예쁘다 예쁘다 하면서 막 어린 아이들한테 뽀뽀하고 그러면 그것도 충치균도 옮는다고 그런 얘기 좀
아, 맞아.
아, 네.
뽀뽀하면 충치 옮는다.
들었었거든요.
옮을 수 있어요. 네, 옮을 수 있어요.
이 볼도 안 되나요? 볼?
저는 보통 저희 아들한테 머리통에
아, 그래요?
아, 요즘 그래서
네.
<laughs> 선생님, 그러다
머리통에다 많이 해요.
네.
네.
두통 생기는 거 아닙니까? 네, 네.
<laughs>
근데 선생님, 저 궁금한 게 있어요.
네.
보통 사람이 이 어금니가 태어났을 때 이에서 빠지고 나면 이제 세 이가 나오잖아요.
네. 네.
네.
두 번으로 끝난다고 들었잖아요.
두 번 끝이죠.
저 세 번 나왔거든요.
왜?
저 세 번 나왔거든요.
왜?
농담이 아니고
다른 이 아닐까. 그러니까
신기하다.
그러니까 치아가 어금니가 한 요만하다고 치면은 한 절반 정도 되는 치아가 또 나왔어요.
치아도 여러 가지. 네네.
아, 예, 예, 예,
있어요?
신기하다.
10개가 조그만 게 났는데
네네.
그래서 제가 좀 심각해서 이거 치과를 가봤는데 엑스레이 찍었잖아요.
네.
치아가 있대요.
항상 모든 사람이 영구치가 이제 총 28개인데
네. 네.
네네.
그 28개의 치아가 다 나진 않고 어떤 분들은 이제 뭐 여러, 그러니까 과잉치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는데
네.
아,
네네.
과잉으로 막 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뭐 입천장에 숨어 있는 분도 있고 뭐
있구나.
아, 네.
사랑니가 뭐 여러 개이거나 치배가 여러 개 있으신 분들은 또 여러 개가 나고.
그럼 그 상위 몇 프로 중에 제가 거기 있는 건 속한 거네요?
하위 몇 프로 아니에요?
<laughs> 하위 몇 프로.
하위 몇 프로.
약간 스페어 타이어처럼 이가 하나
네.
네.
있었네요. 약간 스페어 타이어처럼 이가 하나
네.
네.
있었네요.
스페어라뇨, 스페어라니.
<laughs> 스페어 타이어.
예. 일단 마지막으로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좀 있으시다면, 선생님.
네. 치아는 떠나면 다시 못 옵니다. 있을 때 사랑할 때 꼭 지켜주세요.
아, 좋은 얘기입니다, 선생님.
네.
이럴 때 이런 노래가 생각이 납니다. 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 <laughs>
딱이다.
맞아요.